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봄이 왔습니다. 가정마다 새봄맞이가 좀 한창인데요. 온 지천이 새싹과 꽃들로 수놓았습니다. 아직 봄날씨가 변덕스러운 만큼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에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합시다. 반구일동 마을라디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을방송 홍장입니다. 오늘도 방송을 위해 참여하신 우리 회원님 소개부터, 인사부터 드리죠.
어, 네. 반갑습니다. 소리샘의 김술란입니다.
아, 그래요.
잘 계셨지요?
예, 예, 저도 뭐 그동안 잘 있었고요.
네. 음, 음, 별일.
그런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저도 이제 삼 주 전에 그 격리를 당했습니다.
음, 네.
그러나 그 뭐 큰 그 문제 없이 잘 지나갔고요.
다행이시네요.
어, 우리 그 시에서도 많은 그죠? 어, 코로나가 발생하고 있는데 음. 앞으로도 많은 그 건강을 위해서 서로 조심해서 극복하도록 그래 노력합시다.
네. 네.
어, 뭐, 무엇보다 가정마다 뭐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며 오늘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방송은 반구일동에 찾아온 봄 소식입니다. 예, 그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 주변을 찾아온 봄 소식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마을 주변 관내 봄 소식들에 대하여 다양한 동영상 촬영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큐.
큐!
우리 마을 그 봄 소식 동영상을 잘 보시죠?
네, 어, 너무 시원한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그래, 예, 그렇죠. 어, 저도 뭐, 어, 어, 그래, 어, 어, 맞습니다.
이제, 네, 따뜻한 봄이 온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어, 어, 예, 그렇죠.
네, 시원한 물소리 하며.
저도 보니까 마을 주변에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이 많이 있고 있다는 걸 느꼈고요.
네, 네, 그렇죠. 음, 네,
우리 마을 주변이 참 아름답고, 어, 살기 좋은 동네에도 마, 맞습니다만은 동천강의 유채, 그죠?
음, 살기 좋은 동네. 그렇지요. 네, 그렇지요. 네,
약사천에 그 보면은 벚꽃, 방금도 그 동영상에 보셨지만은 개나리꽃, 할미꽃, 뭐 가정에도 뭐 공원에도 뭐 꽃이 많이 있듯이 정말로 주변에 많은 아름다운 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벚꽃, 네, 음, 그렇지요. 음, 그렇지요. 네, 아파트에도, 네, 아파트에도 철쭉도, 철쭉도 예쁘고.
정말로 봄이 온 것 같습니다. 그죠? 어, 예. 어, 이러한 곳들을 이제 한번 가족과 함께 이제 가고 싶은 곳입니다. 한번 나들이 하셔가지고 마음을 그 수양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고요.
음, 네,
봄은 누구나 참 그, 그동안 움츠렸던 마음을 강하게 움직이게 하는 계절입니다.
네,
어, 그래서 그 먼저 그 동영상을 보신 소감이 많을 건데 한번 간단히 한 말씀 해주실래요?
네.
어, 어.
그렇지요. 소감, 아, 너무 봄이라는 게 따뜻한, 따뜻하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 그게 겨울에 정말 추웠잖아요.
포근하고 그죠? 예, 맞습니다.
원래는 너무 춥고 몸이 많이 움츠려지면서 손발 시리면서 참 추웠던 게, 어, 몸이 녹는 것 같은 그런 기분?
예, 예.
네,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죠. 저, 어, 음,
네, 앞으로 음, 여름이 또 올 건데 몸이 따뜻하고 어, 살기 좋은 음, 그런 날씨 아닌가 싶어요.
예.
네, 겨울도 좋지만은. 네,
그리고 올해 보면 저는 특이하다고 좀 봅니다.
네,
매년 그 이 년 동안 그 실제가 봄이 오면은 각 전국의 각 축제, 예를 들면은 뭐 경주 가까운데 그죠?
음,
벚꽃 축제, 울산에도 벚꽃 축제가 있었고요.
네, 네, 네,
또 유명한 명소 전국에 뭐 강양이라든지 구례 산수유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축제를 했었는데 진해 그 군항제 그죠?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우리도 옛날에 갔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 년 동안 못 갔어요.
음,
그래 올해는 이제 상춘객들을 보행을 하도록 돼 있어.
음,
그러니까 엄청난 인파가 이제 이렇게 다니고 해서 많이 이제 좋아졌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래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꽃들이 많으니까 상춘객들이 많이 이제 그 보고 이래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그 우리 그 마을 도시 속의 봄 소식 아닙니까, 그죠?
네, 맞아요.
어, 꽃 축제 그 설명을 또 잘해 주시는데 그 감사드리고, 봄이 오면 혹시 우리 그 뭐 어렸을 때도 있고 어른 때도 생각나는 것들이 많을 겁니다.
네. 음, 생각나는 게요? 음, 네, 쑥 캐러 가는 거. 첫째, 쑥 캐서 봄 쑥떡.
아, 수, 어, 저도 올해 봄 그 쑥국을 먹었는데 아, 너무 맛있더라고.
그리고 건강에도 참 좋거든요. 네, 네.
식당에도 가서 먹어봤고.
맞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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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뭐, 새사, 어, 시골에는 또 농촌의 그 씨앗.
그렇죠.
네, 씨앗, 맞아요.
모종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 예, 예, 그, 예, 예,
오이나 가지나 토마토나, 네, 고추, 네, 너무 많이 나왔더라고요.
예, 그렇죠. 어, 맞습니다.
네.
어, 더 중요한 거는 보면은 활기가 차니까 텃밭이라든지 노, 뭐 밭이라든지 들판에 가면 사람들이 그죠?
음. 네.
활기차게 움직이고 좀 뭐 이래 그 가꾸는 거 보면, 보면은 정말로 보기 좋았습니다.
그렇지요. 네. 네, 전원주택 같으면은 이제 봄이다 보니까 꽃갓 가꾸기 하는 모습에 사람들 사는 모습이 생기가 있는 것 같고, 겨울에는 그 춥던 음, 움츠려 갖고 다 항상 집에만 있고, 어, 있던 모습 같은데, 아, 진짜 봄이 오니까 사람들이 다, 아, 꽃을, 꽃을 심고, 네, 그런 모습이, 어, 너무 좋았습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 뭐 예를 들어서 봄 하면은 뭐 생각이 많이 나죠. 뭐 제일 중요한 게 뭐 예를 들어서 새싹들이 이제 올라오니까 이래 우리 것이 그죠?
그렇지요. 음. 음. 봄나들이. 네.
우리도 막 마음이 새싹같이 그래 활기도 차고 한데 음. 이야기는 끝도 없고 막 우리 요, 어, 맞 마무리 하시고.
맞습니다. 예. 어쨌든 여행 가기 좋은, 좋은 계절.
<laughs> 아, 그 저 좋습니다.
네, 왔습니다.
저 다음으로 봄 하면 먼저 기분이 우리도 뭐 상쾌하다 하고 참 봄이 오면은 봄 봄 하면서 봄바람 분다.
네. 음. 음.
좋은 바람이거든요.
그렇지요.
그래서 어, 참 나이를 하면 좋은 말들이 참 듣기만 해도 좋았고요.
그렇지요.
다음으로는 이래 보면 짧게 스쳐가는 봄을 이 참 만끽하려고 하면 어떻게 했, 보냈으면 좋겠느냐 그런 또 마음이 있더라고요. 어쩌, 우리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최고는 봄나들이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봄나들이 가는 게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꽃바람도 쐬고 코로나 때문에 많이 움츠려 있었는데 바다든 덜이든 산이든 계곡이든 어, 가는 게 지금은 막 꿈이 된 것처럼 그런데 항상 가던 건데 새로 느껴지는 그런 느낌.
예, 맞습니다. 아, 그렇죠. 제가 봐서는 이제 옛날에 우리가 보면은 새봄만 한다.
네. 음.
옛- 요새는 뭐 겨울도 많이 안 추우니까 그죠.
음. 근데 원래 너무 추웠지요?
옛날에는 누- 어, 올해는 많이 추웠죠.
네.
어, 봄도 늦게 왔고.
그렇지요.
그런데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보면은 눈이 엄청나게 와가지고 얼음으로서 봄 대야 녹거든요. 그러면은 꼼짝을 못하고 봄 단장, 대, 대청, 봄맞이 대청소 이런 게 활성화가 엄청나게 됐었어요.
음.
요새도 이제 뭐, 에, 에, 에.
맞았어요. 눈사람도 많이 만드는데 요즘은 눈, 눈 사람이 아니고 눈 구경을 또 못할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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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제 가정마다 뭐 어, 저게 봄맞이 대청소도 하고 화분도 손질하고 텃밭도 손질하고 참 활기차고 좋은 계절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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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봄은 끝도 없어요.
음.
이야기하려고 하면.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으로 마무리하셨고요.
네. 음.
우리 또 주민들이 제가 긴급하게 이제 소식을 전하는 반구동 일동 그 게시판 소식에 대해서 우리 간단히 한번 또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예, 예, 예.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유지 개방 주차장 조성 사업 안내라고 합니다.
음, 음, 음,
네, 사업 기간은 사월 십삼일부터 십이월이고요. 신청 기간은 사월 십삼일에서 오월 이십일까지. 네, 사업 내용은 주차난이 심각한 지역의 유효 사유지를 주차장 용도로 무료 개방 시 이 년 약정 재산세 감면 혜택 제공을 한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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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신청 방법은 교통과 방문 중구청입니다. 교통과 방문 및 이메일 신청하시면 됩니다.
어, 제가 이걸 듣, 들어보니까 이게 좋은 방법인데 사실상 주차난이 우리 도시에는 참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어, 제가 요 다녀보면은 이제 중구도 구시가지라 놓으니까 설마된 지역이 있어요.
최고 문제입니다, 지금. 네. 네. 음.
쉽게 말해서 집을 방치했는데 이런 데는 우리 이제 주민들이 의견을 모아서 사, 사유지 소유자하고 그 철거를 하고 그런 데 하면은 주변도 깨끗하고 차, 뭐 주차도 할 수 있고 이런 뭐 일거양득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그런 제도라고 보는데 이런 걸 좀 했으면 좋겠다 저도 생각이 드네요.
음. 그렇지요. 사유지를. 네. 음. 그렇지요. 양덕이죠. 네.
다음 소식 한번 말씀드리죠.
맞아요. 네. 다음은 중구 어린이 역사과학관 체험관 개관 안내입니다.
음,
네, 위치는 우리 옥교동 알지요?
음, 음, 네, 음,
구문화원 자리라고 합니다. 네, 개관은 좀 시작은 했는데 지금 삼월 이십구일부터 개관을 했지만은 네, 무료 운영은 삼월 삼십일에서 사월 삼십일까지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유료가 있답니다.
음,
유료는 오월 일일부터 시행한다고 하고요.
음, 음,
운영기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아, 그리고 또 입장 마감 시간이 또 있네요.
예, 예, 예.
네, 오후 다섯 시까지는 하니까 꼭 알아보시고, 꼭 알아보시고 가시면 되고요.
어, 그렇구나. 아, 일찍. 예.
또 휴관일도 있다네요.
음, 음, 매주 올려.
휴관일은 매주 월요일.
아, 아, 오케이. 예.
네네.
저는 이제 어, 좋은, 좋은 그 소식인데요.
가시면 되겠어요. 음. 네.
뭐 그동안 뭐 참 그 가족하고 어린이 애들이 그 활발하게 노는데 코로나 때문에 <laughs> 가보지도 못하고 어디, 그죠?
음. 맞아요.
이런 기회에 가 체험도 하고 아, 좋은 그 소식이라고 저 생각이 드네요.
음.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뭐 우리가 뭐 저 시간상 뭐 계속 소식 있습니다만 다 전해 못 드리고 이것으로 소식은 이제 마치겠습니다.
네.
그 수고하셨고요. 좋은 소식 방송을 이래 같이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봄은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인 만큼 활력이 넘치는 계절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 새봄맞이에 최선을 다하고 봄맞이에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반구 일동 봄 소식을과 게시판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가정 가시길 기원드리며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하세요. 구독해 주세요. <laughs>
<laughs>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